십일 과 미세 먼지와 폭염. 봄, 가을에 많이 나타나는 미세 먼지와 여름철 폭염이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 미세먼지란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아주 작은 먼지를 말하는데 크기는 작지만 우리 건강에 큰 영향을 준다. 공기 중에 있는 미세먼지는 눈, 코, 입 등을 통해 우리 몸 안으로 들어와서 몸속에 쌓이게 된다. 미세 먼지가 심한 날 밖에 오래 있을 경우 뇌와 심장 건강까지 안 좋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미세 먼지가 심한 날 건강을 지키려면 다음과 같이 하는 것이 좋다. 우선 미세 먼지가 심한 날에는 외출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 그러나 외출을 꼭 해야 한다면 마스크를 쓰고 나가야 한다. 마스크는 일반 마스크가 아닌 미세먼지용 마스크를 쓰도록 하고 집에 돌아와서는 손과 발을 씻도록 한다. 또한 비타민 C가 많은 과일과 야채를 많이 먹고 물을 충분히 마시면 몸속에 있는 먼지를 몸 밖으로 내보낼 수 있다. 물은 하루에 여덟 컵 이상 마시는 것이 좋다. 대표적인 이상기후 현상인 폭염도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 폭염은 최고 기온이 삼십삼 도가 넘는 더운 날씨를 말한다. 기온이 높은 날 밖에 오래 있으면 탈수나 일사병 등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노인이나 어린이, 질병이 있는 사람은 더 주의해야 한다. 특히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는 하루 중 기온이 제일 높으므로 외출을 피해야 한다. 꼭 외출을 해야 한다면 햇빛을 가리는 모자를 쓰고 옷을 가볍게 입는 것이 좋다. 그리고 술이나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보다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 실내에서 에어컨을 사용할 때에는 이십육에서 이십팔 도 정도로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에어컨의 온도가 낮으면 냉방병에 걸릴 수 있기 때문이다. 냉방병이란 실내외 온도 차이가 클 때 걸리는 병으로 주로 에어컨을 오래 켜놓고 있을 때 걸리며 증상은 감기와 비슷하다.
해마다 미세 먼지와 폭염 때문에 건강을 잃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 나라에서는 국민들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서 미세먼지나 폭염이 심한 날에는 국민들에게 안전 안내 문자 메시지를 보낸다. 이와 같은 문자 메시지를 받는 날에는 특히 주의하는 것이 좋다. 봄, 가을에 많이 나타나는 미세 먼지와 여름철 폭염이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 미세먼지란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아주 작은 먼지를 말하는데 크기는 작지만 우리 건강에 큰 영향을 준다. 공기 중에 있는 미세먼지는 눈, 코, 입 등을 통해 우리 몸 안으로 들어와서 몸속에 쌓이게 된다. 미세 먼지가 심한 날 밖에 오래 있을 경우 뇌와 심장 건강까지 안 좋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미세 먼지가 심한 날 건강을 지키려면 다음과 같이 하는 것이 좋다. 우선 미세 먼지가 심한 날에는 외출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 그러나 외출을 꼭 해야 한다면 마스크를 쓰고 나가야 한다. 마스크는 일반 마스크가 아닌 미세먼지용 마스크를 쓰도록 하고 집에 돌아와서는 손과 발을 씻도록 한다. 또한 비타민 C가 많은 과일과 야채를 많이 먹고 물을 충분히 마시면 몸속에 있는 먼지를 몸 밖으로 내보낼 수 있다. 물은 하루에 여덟 컵 이상 마시는 것이 좋다. 대표적인 이상기후 현상인 폭염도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 폭염은 최고 기온이 삼십삼 도가 넘는 더운 날씨를 말한다. 기온이 높은 날 밖에 오래 있으면 탈수나 일사병 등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노인이나 어린이, 질병이 있는 사람은 더 주의해야 한다. 특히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는 하루 중 기온이 제일 높으므로 외출을 피해야 한다. 꼭 외출을 해야 한다면 햇빛을 가리는 모자를 쓰고 옷을 가볍게 입는 것이 좋다. 그리고 술이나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보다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 실내에서 에어컨을 사용할 때에는 이십육에서 이십팔 도 정도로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에어컨의 온도가 낮으면 냉방병에 걸릴 수 있기 때문이다. 냉방병이란 실내외 온도 차이가 클 때 걸리는 병으로 주로 에어컨을 오래 켜놓고 있을 때 걸리며 증상은 감기와 비슷하다.
해마다 미세 먼지와 폭염 때문에 건강을 잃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 나라에서는 국민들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서 미세먼지나 폭염이 심한 날에는 국민들에게 안전 안내 문자 메시지를 보낸다. 이와 같은 문자 메시지를 받는 날에는 특히 주의하는 것이 좋다.